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택시를 타고 법원에 갔습니다. 법정에서 검사의 공격으로부터 피고인의 이익을 도모하였습니다. 이 경우 우영우 변호사는 서비스의 생산자일까요? 소비자일까요? 사람들이 소비하는 재화와 서비스를 만드는 것을 생산이라고 합니다. 생산을 담당하는 사람이나 집단을 생산자라고 합니다. 생산자가 만든 재화나 서비스를 사람들이 구입하는 것을 소비라고 합니다. 재화나 서비스를 소비하는 사람을 소비자라고 합니다.
택시 기사가 운전하여 승객을 이동시키는 것은 운송 서비스이므로 우영우 변호사는 운송 서비스의 소비자입니다. 피고인을 위하여 변호를 하는 것은 법률 서비스이므로 우영우 변호사는 법률 서비스의 생산자입니다.
이 내용은 중학교 2학년 사회에서 배우는 내용입니다.
즐겁게 보셨나요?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은 어린이용으로 만든 학습 만화입니다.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